안녕하세요, 돌머리입니다. 오늘은 뭐냐, 이게 뭐지? 서버 이름이 스트라이크 퍼스트 롱인데 one. 이게 엄청 재미있는 맵이에요. 다운로드 받았는데 방금도 녹화했었거든요. 이거 방금 녹화했는데 아까 제목 이거 했는데 공사 좀 다음 업데이트 다음 업데이트 데이? 아! 다음 업데이트. 아, 이게 빼빼로데이야 업데이트 한다는 말이에요. 다음 빼빼로데이. 이게 데이라는 말이 붙으니까 진짜인가? 여러분 보고 왔는데 이게 진짜래요. 빼빼로데이에 이게 업데이트가 열린다고 command를 설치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한 가지 업데이트 정말 이게 고대 연구소예요. 여기에서 나중에 무기 강화를 할 수도 있고 절지 방금 뭐였지? 일단 이거 사고 싶어서 그냥 이거 한번 사볼까요? 이거? 여러분들을 위해 사는 1234원짜리 이거 사볼까요? 이게 제일 싼 거거든요. 가죽이라서. 사슬이 좀 비싸다는 거 아닌가? 원래? KS 토가 테가. 야, 옛날 계정에서 이거 샀는데, 에이씨, 아깝다. 7,451원. 아, 이게, 잠시만요. 이게 정보를 보고 왔는데, 이거의 정체는, 아니, 안 돼. 원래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 제작자가 잘못했대요. 이게 뭐지? 이거, 테라코타 아니에요? 여러분, 저 연습 좀 하고, 여러분, 제가, 잠시만요. 여기 16레벨이잖아요. 레벨 좀 올리고 올게요. 자, 야, 뭐냐. 40분 동안 나무 한 세트랑 기지 업그레이드 했는데, 집도 만들었습니다. 여기 뒤편이랑. 저기 새로운 지역도 잠금 해제 제가 지금 레벨 10까지 올렸거든요.
원래 레벨 4서 레벨 6까지 미션을 완료해서 이제 6만 올리면 여기 전투할 수 있어요. 스페셜 전투 스테이지. 여기는 근데 텅텅 비었어요. 왜냐면 이게 또, 와, 이게 여기는 또 극난도, 초고난도, 막 상급, 이거 세 개밖에 난이도가 없거든요. 처음에 상급이었다가 초고난도, 그 다음에 극난도예요. 와, 상급에서 뭐가 나오냐면 Wither Skeleton 4마리랑 돼지 좀비 Pigman 10마리, 합쳐서 14마리. 상급부터 이렇게 어려우면 안 되는데. 초고난도는 뭐냐면 이거는 진짜 Skeleton, Wither Skeleton 한 뭐냐, Wither Skeleton 위좀비 좀비 아니지, Wither 좀비 Pig Skeleman. 걔가 혼종이에요. 아니지. 걔가 꽤 둘이 합친 보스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게 <laughs> 좀 이상한데 그 제작자가 이것도 모드를 깔았어요. 그 뭐냐, 신규 Prisons mod라고, 이게 막 다른 건 다 똑같은데 몬스터가 합쳐져요 이게. 아, 그리고 드라기월드 합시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뚜르뚜 뚜르뚜 보세요. 볼 준비합니다. 볼 준비합니다. 랍토르 우리 찰리. 아, 귀여워. 랍토르 우리를 잠금 해제했습니다. 훈련도가 뭐 엄청납니다. 야, 얘는 방해고 방어가 제일 좋은데 블루. 제가 또 파란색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뻥이고 하늘색을 더 좋아해요. 아까 그거는 뭐지? 아무튼 저는 레벨 마크 레벨 엄청납니다. 아무튼 제가 조용하게 올까요? 이 정도 됐는데 지금 변한 게 한 가지 있죠. 알로사우루스는 특징 스테고사우루스 서로 싸우는 일이? 서로 싸우는 일이? 싸우는 일이 잦았다고 하네요. 제가 그래서 가까이 붙였습니다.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뚜루. 피자. 뚜뚜뚜뚜뚜뚜. 있나? 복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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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깨면 또 <laughs> 신생대 얻는다. 자, 일단 10 73 233 2방 2 1 2방 역시 얘가 20 2, 제발 20 들어와줘. 넌 최악의 적이야. 아니 왜 10 들어와? 그러면 얘는 1방이죠? 역시. 여기에서 2, 20 들어와요. 30 오지고요. 아, 10 아이, 얘는 확실히 제 편에서 방어를 모으고 있어요. 확실히. 아, AI가 여기선 똑똑하네 또. 아, 쟤, 이방 싫어. 야, 이놈아. 40 가자. 자. 저는 풀피, 얘는 20피. 얘도 20 들어온다. 뭐야? 어우, 간지러워. 녀석이. 자, 얘, 다코사우루스가 얘 죽일 거예요. 이건 뭐 무조건 이기고요. 참치꽁치 오지고요. 30, 아, 근데 얘가 좀 불안하다. 야, 대기. 가자. 가자. 이 녀석. 승리. 뚜뚜뚜뚜루. 신생된, 아, 진짜. 아, 다른, 똑같은 애 얻었네요. 근데 진화는 할 수 있어요. 뭐야, 100이나! 안 돼요, 안 돼요. 얘 몇이냐? 600이나? 600이나 필요해? 237이나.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뚜뚜뚜뚜, 뚜뚜루뚜. 나 캐시 100이다. 여러분, 오늘 녹화 끝.